오늘은 하, 초보자 청중님이 호미대장하게 생겼네.
벌써 <laughs> 숨소리가.
어제 이제 거기 갔다 와가지고 이제 제가 이게 조립을 했는데
예.
예, 예, 예.
이 브레이크 라이닝을 보니까
예. 아.
아, 종일님 반갑습니다.
라이닝을 보니까 패드로 한쪽으로 붙어 있더라고, 디스크가.
예.
그래서 제가 지금 조정을 했어요.
아.
아, 하나 모자란다.
아이, 저, 저
예, 예, 저분 드릴게요.
예, 아유, 아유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
그래가지고 이게 보니까.
안쪽으로요. 아, 땡길게요. 갈게요.
중앙으로 붙어요. 중앙으로. 중앙으로 붙어요.
이 한강에는 다리를 못 놓을 때, 이 저기 조선시대에 에, 그때 당시에 제일 큰 다리가 이 다리였었어요. 이 다리 이름이 살꽂이 다리예요. 그 살꽂이 다리가 왜 살꽂이 다리라면 이름이 두 개인데, 그때 당시에 이방원이, 태종 이방원이 에, 저기 저, 저쪽이 경복궁이 저쪽입니다. 저기 사냥을 좋아했대요. 사냥을 좋아해서 딱 저기 꽁을 저 맞췄는데 얘가 안 죽고 날아가가지고 중랑천 건너가서 자꾸 떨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 건너오기가 나쁘잖아요. 못 건너오잖아. 그래서 살을 꽂은 채 도망갔으니까 여기다 다리를 하나 놔서 어, 이제 꽁을 잡아오자.
아, 그래서 살꽃이라고.
이래서 살꽂이 다리라고도 하고, 또 하나는 어, 이방원이 형제들을 다 죽였잖아요. 그러고서 지, 지가 왕 됐잖아. 그러니까 태조 이성계가 너무너무 열받아가지고 저기 함흥으로 아주 그냥 저기 보기 싫다 그래서 함흥 가 있다가 계속 설득해서 이제 사신이 갈 때마다 죽으니까 그 가서 안 돌아오는 거 보고 함흥차사라고 그러잖아요.
함흥차사.
어. 근데 계속 설득해서 어쨌든 여기까지 왔어. 왔는데 여기다 이제 천막을 쳐놓고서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이성계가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활을 잘 쏴. 명궁이야. 그게 나이가 칠십 됐어도 아직도 이게 활은 잘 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만나기만 하면 저 방원이라는 놈 쏴서 죽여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보자마자 그냥 확 활을 쐈어. 그랬더니 기둥에 저기 천막 기둥에 딱 박힌 거야. 천막 기둥이 이방원을 살렸어. 어? 그래서 그, 그 화살, 그 화살을 그 천막 기둥이 대신 맞췄다. 이래서 또 살꽂이 다리라고 해요. 어떤 게 정설인지는 몰라요. 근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 이 폭이 저쪽이 진짜 다리예요. 여긴 나중에 한 거고, 여기 폭이 육 미터고, 어, 요 다리를 처음 만들어서 이제 저기 그 사람들이 왕래를 했고요. 그 뒤로 단종, 어린 단종이 수양대군한테 쫓겨서 저기 영월 청령포로 귀양을 갈 때 자기 부인 정순왕후하고 저 건너까지 같이 왔어요. 저 건너까지 같이 와서 그때 헤어지고 그 뒤로는 영영 못 만났죠. 그래서 단종은 영월 가서 한 삼 년 있다가 뭐 노산군으로 강등되고 어쩌고 하다가 나중에는 사약받고, 그 정순왕후는 혼자 끝까지 혼자 살았어요. 그리고 어 저기 세조가 뭐, 뭐 먹을 거 물건 이런 거 저기 대줬는데 그거 절대로 안 받고 그냥 시장 근처에서 살았어요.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뭐 채, 채소니 이런 거 자꾸 갖다 주고 그래서 이제 살았는데.